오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일본 출국하는 날입니다. 네 시 비행기로. 어, 근데 지금 현재 시각 <laughs> 두 시 사십사 분. 비행기를 놓쳤어요. 아씨, 진짜 멍청하게. 네 시 비행기니까 내가 두 시까지 공항 가서 뭐 면세점 볼 거 아니니까 그쯤 가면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, 아 진짜 멍청하게 아침에 머리 자르고 그냥 여유있게 있다가 두 시에 출발한 거예요. 아 진짜 멍청했다. 아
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.
멍청했다. 아니, 오히려 좋아. 나 오늘 피곤했어. 여행 갔으면 피곤했어. 아니, 진짜 멍청했다.
정답입니다.
어, 멍청한 게 맞아 이건. 이건 진짜 멍청한 게 맞아. 아니, 좋게 생각해야지. 아... 비행기를 백 번도 넘게 타봤거든요. 이런 적 처음이에요. 비행기 놓친 거. 진짜 멍청했다. 그것도 해외 비행기. 비싼. 하... 그래도 얼리 버드 끝났다. 다행히. 막 비싸게 끝. 아니 그래도 십만 원은 잃었잖아. 아, 십만 원, 십만 원이 뭐야. 한 십오만 원 잃은 것 같은데. 다섯 시간 일해야 되는데 십오만 원. 아니 괜찮아. 좋아. 교훈을 얻었지. 좋은 거야. 개멍청한데. 진짜 멍청했는데 이건. 납득이 안 된다 이건. 공산 왜 이렇게 많이. 아니 좋아. 오늘 운동할 수 있어. 좋아. 그래서 저는 어쨌든 내일 비행기로 다시 끊고 아침에, 아 돈 더 들잖아 이러면. 삼십만 원 손해를 본 것 같은데 이러면. 그래도 머리 예쁘게 해주셨는데 짐도 다 싼. 아 몰라. 내일 가요. 비행기 놓친 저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마 정신 안 차려!
아 좋은 말을 해줘야지.
비행기 놓칠 수 있죠 라고 말하고 싶지만 아.
아 테니스 쳐야겠다 오늘. 어 완전 얼빡샷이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드디어 오늘 아침 지금 몇 시지? 현재 시각 네 시 사십삼 분. 네, 삼십일 일 이제 진짜 출발합니다. 택시보다